레위기 이십육 장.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새겨 만든 형상이나 기념 기둥을 세워서도 안 되며 너희 땅에 석상을 세워놓고 그것에 절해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의 성소를 귀히 여겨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가 나의 율례를 따르고 나의 계명을 지키고 준행하면 나는 너희에게 제때에 비를 내려주겠다. 그러면 땅은 소산을 내고 들의 나무는 열매를 낼 것이다. 너희의 타작 기간은 포도 수확 때까지 이어지고 포도 수확은 씨 뿌리는 때까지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다. 내가 그 땅에서 너희에게 평화를 줄 것이니 너희가 누울 때 아무도 너희를 두렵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그 땅에서 들짐승을 쫓아내고 칼이 너희 땅을 쓸고 가지 못하게 하겠다. 너희는 너희의 원수들을 뒤쫓고 그들은 너희 앞에서 칼에 쓰러질 것이다. 너희 다섯 명이 백 명을 뒤쫓고 백 명이 만 명을 뒤쫓으며 너희의 원수들은 너희 앞에서 칼에 쓰러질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돌아보아 너희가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게 하며 너희와 나의 언약을 세우겠다. 너희는 오래 보관한 묵은 곡식을 먹다가 햇곡식 때문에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나의 성막을 세우며 나의 혼이 너희를 혐오하지 않겠다. 나는 너희 가운데 다니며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너희를 그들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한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 멍에의 가로대를 꺾어버렸고 너희가 등을 펴고 걸을 수 있게 하였다. 그러나 너희가 나의 말을 듣지 않고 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않으며 나의 율례를 거절하고 너희의 혼이 나의 규례를 혐오함으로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않아 나의 언약을 깨뜨리면 나는 너희에게 다음과 같이 하겠다.
나는 너희에게 갑작스러운 재앙, 곧 폐병과 열병을 보내어 너희 눈이 어두워지고 혼이 쇠약해지게 하겠다. 너희가 씨를 뿌려도 헛되리니 너희 원수가 그 씨를 먹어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향해 내 얼굴을 고정할 것이고 너희는 원수들 앞에서 패배할 것이다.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고 너희는 뒤쫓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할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있은 후에도 너희가 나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나는 너희의 죄들 때문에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겠다. 나는 너희의 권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겠다. 나는 너희 하늘을 쇠처럼 너희 땅을 노처럼 만들겠다. 그러면 너희가 힘을 써도 헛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고 땅의 나무도 열매를 맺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도 너희가 나를 반대하여 행동하고 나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나는 너희 죄들에 따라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리겠다. 내가 들짐승들을 너희 가운데 보낼 것이니 그것들이 너희 자녀들을 앗아가고 너희 가축들을 죽이며 너희의 수를 줄게 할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다니는 길이 황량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있는데도 너희가 내 시정을 받아들이지 않고 나를 반대하여 행동하면 나도 너희를 반대하여 행동하겠다. 내가 직접 너희의 죄들 때문에 너희를 일곱 배로 치겠다. 나는 너희에게 칼을 가져와서 언약을 어긴 것에 대해 복수하겠다. 너희가 너희 성들에 함께 모이면 내가 너희 가운데 전염병을 보내고 너희는 원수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내가 너희의 양식 공급을 끊어버리면 여자 열 명이 한 화덕에다 너희가 먹을 떡을 구울 것이다. 그들은 그 떡을 저울에 달아 너희에게 줄 것이며 너희는 먹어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이 모든 일을 당하고도 너희가 나의 말을 듣지 않고 나를 반대하여 행동하면 나는 진노하여 너희를 반대하여 행동하겠다.
내가 직접 너희의 죄들 때문에 너희를 일곱 배로 징벌하겠다. 너희는 너희 아들의 살을 먹고 너희 딸의 살을 먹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산당들을 헐어버리고 태양을 섬기는 너희의 제단들을 찍어버리며 너희의 시체를 너희 우상들의 잔해 위에 쌓겠다. 나의 혼은 이렇게 너희를 혐오하겠다. 나는 너희의 성들을 폐허로 만들고 너희의 거룩한 곳들을 황폐하게 만들겠다. 나는 나를 만족시키려고 너희가 바치는 향기도 맡지 않겠다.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니 거기에 거주하는 너희 원수들이 그것에 놀랄 것이다. 나는 너희를 민족들 가운데 흩어버리며 칼을 뽑아들고 너희를 쫓을 것이다. 너희 땅은 황폐한 곳이 되고 너희 성들은 폐허가 될 것이다. 이렇게 너희가 원수들의 땅에 있고 그 땅이 황폐해져 있는 동안 그 땅은 안식을 누릴 것이다. 그때에야 땅이 쉬면서 안식을 누릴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할 때에는 그 땅이 안식해야 할 때에도 쉬지 못하였지만 그 땅이 황폐하게 된 동안에는 그 땅이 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원수의 땅에 있는 동안 내가 그 마음을 약하게 할 것이니 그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에도 도망할 것이다. 그들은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도망할 것이며 뒤쫓는 사람이 없어도 쓰러질 것이다. 그들은 뒤쫓는 사람이 없는데도 칼 앞에서 도망치는 것처럼 서로 걸려 넘어질 것이다. 너희는 너희 원수들 앞에 설 수 없을 것이다. 너희는 민족들 가운데서 멸망할 것이며 너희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너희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은 너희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들의 죄악 때문에 쇠잔해질 것이며 또한 자기 조상들의 죄악 때문에 쇠잔해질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대항하여 신실하지 않게 행동하고 나를 반대하여 저지른 자기들의 죄악과 자기 조상들의 죄악을 자백하고 또 그들이 내가 그들을 반대하여 행동하고 그들을 원수들의 땅으로 보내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달아 할례받지 못한 그들의 마음이 겸손해짐으로 자기들의 죄악에 대한 벌을 받아들이면 나는 야곱과 맺은 나의 언약을 기억하고 또 이삭과 맺은 나의 언약과 아브라함과 맺은 나의 언약도 기억하며 그 땅을 기억하겠다. 그들이 버리고 떠난 그 땅은 그들이 없어 황폐해져 있는 동안 안식을 누릴 것이다. 또 그들은 자기들의 죄악에 대한 벌을 받아들일 것인데 이것은 참으로 그들이 나의 규례를 거절하고 그들의 혼이 나의 율례를 혐오하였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나는 그들이 원수들의 땅에 있는 동안에도 그들을 거절하지 않겠고 그들을 혐오하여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거나 그들과 맺은 나의 언약을 깨뜨리지도 않겠다. 왜냐하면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선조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겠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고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었다. 나는 여호와다. 이상은 여호와께서 시나이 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그분 자신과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세우신 율례와 규례와 율법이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새겨 만든 형상이나 기념 기둥을 세워서도 안 되며 너희 땅에 석상을 세워놓고 그것에 절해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